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욥기 파노라마 36장 26절에서 37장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요절은 37장 24절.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느니라. 32장에서 노를 바라면서 일어나 시작한 엘리후의 변론은 37장으로 끝마치게 되는데 그의 결론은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37장 24절 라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마지막 변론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세계를 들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증거하고 있는데 다음 장에서 폭풍 가운데 현현하시는 하나님께서도 자연계시를 들어서 말씀하심으로 엘리후는 욥과 친구들을 자연스럽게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는 길애비자 역할을 감당합니다. 도표를 보시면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를 중심으로 1. 하나님은 크시니 우리가 알 수 없다고 말하면서 자연현상을 통해서 이런 것들로 징벌도 하시고 식물도 풍부케 하시니 3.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하면서 재차 자연계를 4. 징벌과 긍휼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신다고 말합니다. 5. 욥이여 이것을 듣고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궁구하라. 6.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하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7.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36장 26절에서 37장 13절 자연을 들어 징벌과 경고하심. 둘째 단원 37장 14절에서 24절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주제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기억 욥은 친구들과의 논쟁을 끝낸 후에 28장에서 지혜란 무엇인가를 추구한 끝에 결론을 맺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했습니다. 28장 28절. 그런데 엘리후도 변론을 마치면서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라 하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37장 24절. 니은 잠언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잠언 1장 7절 말씀하고 전도서에서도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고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이처럼 결론은 하나님 경외로 귀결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 점이 이어서 하는 말씀하는 지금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느니라. 24절 하반절 라고 하는 말씀에 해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위로부터 임하는 지혜가 아니라 이 세상의 지혜, 곧 교만을 가리킵니다. 즉 교만한 자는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 지금까지 욥, 엘리바스, 빌닷, 소밧, 엘리후 그리고 우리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 하면서 세상 지혜를 과시하고 잘난 척 자랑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리을 사도 바울은 내 말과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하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에서 5절. 지혜에 권하는 말로 사람들을 예배당으로 모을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듭나게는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 앞에 서게 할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지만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첫째 단원 36장 26절에서 37장 13절. 자연을 들어 징벌과 경고하심. 1. 하나님은 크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 연수를 계산할 수 없느니라. 36장 26절. 기역 엘리후는 자신을 지식이 구비한 자로 자처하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할 말이 있다 하고 말했습니다. 36장 4절 2절. 그리고 누구보다도 많은 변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 부분에 이르러 하나님은 크시니 우리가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두워서 무지몽매하여 진술하지 못하겠노라. 전능자를 우리가 측량할 수 없나니 하고 37장 19절 23절 실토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광스러운 로마서의 교리 부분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을 마치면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고 말씀하는데 로마서 11장 33절 이것이 정직한 고백입니다. 인간의 좁은 머리로 하나님을 다 알았다고 말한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니은 하나님을 아는 데는 두 가지 방편이 있는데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 곧 성경입니다. 엘리후는 그리고 다음 장에서 하나님은 자연 계시를 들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말씀하시는데 당신은 특별 계시인 성경이 구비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풀밭에 누워서 하늘을 우러러 보십시오. 그리고 눈을 감고 광활한 우주 속에 먼지 같은 자신의 존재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질그릇 조각 중 하나 같은 우리의 존재를 생각하게 합니다. 디귿 그가 물을 가늘게 이끌어 올리신즉 그것이 안개 되어 비를 이루고 그것이 공중에서 내려 사람 위에 쏟아지느니라. 구름의 패임 넓게 폄 구름의 패임과 그의 장막에 울리는 소리 내성을 누가 능히 깨달으랴. 그가 번개 빛으로 자기의 사면에 두르시며 바다 밑도 가리우시며 27절에서 30절. 2. 이런 것들로 만민을 징벌하시며 이런 것들로 식물을 풍부히 주시느니라. 31절. 즉 비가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적당히 내리면 식물을 풍요롭게 하는 단비가 되지만 대홍수가 나면 인명과 재산에 큰 피해를 주기도 하는데 이를 징벌이라고 말합니다. 기역. 그는 번개빛으로 그 두 손을 싸시고 그것을 명하사 푯대를 맞추게 하시나니 그 울리는 소리가 풍우를 표시하고 육축에까지 그 올라오는 것을 표시하느니라. 즉 내성 병력을 치면 가축들까지도 풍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니은. 이로 인하여 내 마음이 떨며 자기 처소에서 떠나느니라. 37장 1절. 이럴 때는 엘리후 자신도 두렵고 떨린다고 말하면서 3. 하나님의 음성 곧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합니다. 2절. 기역. 엘리후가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이란 1차적으로 번개와 내성과 같은 자연계시를 통해서 하시는 음성을 가리키는 것이지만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하는 촉구는 자연스럽게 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하는 다음 장 첫 절로 인도해주고 있습니다. 니은. 그 소리를 천하에 퍼치심에 번개빛으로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위험에 울리는 음성을 내시고는 그 음성이 들릴 때 번개의 빛을 금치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이하게 음성을 울리시며 우리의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합니다. 3절에서 5절. 이 대목에는 음성이라는 말이 5번이나 나옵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하고 노래합니다. 시편 19편 1절에서 4절. 디귿 6절에서 12절까지 안에는 눈, 적은 비와 큰 비 6절, 남풍과 북풍 9절, 얼음이 얼고 10절, 빽빽한 구름과 번개 11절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자연현상, 직역을 하면 저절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라면 자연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리을. 그러므로 그가 각 사람의 손을 봉하시나니 이는 그 지으신 모든 사람으로 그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7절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손을 봉한다는 말은 천재지변 앞에 무력한 인간의 모습을 나타내는 묘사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려 하심, 즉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고, 징벌, 은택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란 뜻입니다. 4. 그래서 혹 징벌을 위하여, 혹 토지를 위하여, 혹 긍휼 베푸심을 위하여 구름으로 오게 하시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13절. 기역. 이 점이 아모스 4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말이 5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은 흉년, 가뭄, 바람, 염병, 전쟁 등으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경고를 묵살했기 때문에 종래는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시는 징벌을 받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니은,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곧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하는 것입니다. 2절. 둘째 단원 37장 14절에서 24절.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둘째 단원은 엘리후의 마지막 변론입니다. 중심점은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21절. 이는 욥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이요, 폭풍과 같은 시험의 때가 지나가고 광명을 볼 수 있는 회복의 때가 가까이 왔다는 예시이기도 합니다. 5. 그래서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궁구하라 합니다. 14절. 기억, 궁구하라, 이 점이 중요합니다. 엘리후는 이제 변론을 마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구, 즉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게 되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 갈까 염려하노라 합니다. 히브리서 2장 1절. 니은, 엘리후는 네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욥으로 궁구하게 하기 위해서인데, 가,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 빛으로 번쩍번쩍하게 하시는지 너가 아느냐? 15절. 나, 구름에 평평하게 뜬 것과 지혜가 온전하신 자의 기묘한 일을 너가 아느냐? 16절. 다, 남풍으로 하여 땅이 고요할 때 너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너가 아느냐? 17절. 라, 너가 능히 그와 함께하여 부은 거울 같은 견고한 궁창을 펼 수 있느냐? 18절 하고 생각하게 합니다. 디귿, 무엇을 생각하기를 바라는가? 첫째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먼지만도 못한 자신의 존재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네 번의 질문 속에는 너라는 말이 다 들어있습니다. 너가 아느냐? 너가 할 수 있느냐? 너는 너 자신 알고 있느냐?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리을, 그러면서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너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어두워서 진술하지 못하겠노라. 19절. 즉 나는 감히 말하지 못하겠다. 너가 알거든 가르쳐 달라고 말합니다. 너를 바라며 등장하는 그토록 담대하게 말하던 엘리후가 퇴장할 무렵에 이르러서는 너무나 겸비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6. 그러면서 본 단원의 주제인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지느니라 하는 말을 합니다. 21절. 기억, 욥은 지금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는 홍수 심판과 같은 시기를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그 기간을 어떻게 살아야만 하는가?
기록된 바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 하박국 2장 4절, 갈라디아서 3장 11절, 히브리서 10장 38절 라고 대답합니다. 구름 뒤에 광명이 있는 것을 믿는 믿음, 그리고 바람이 지나가면 맑아질 것을 믿는 믿음, 한마디로 천지는 변하여도 변치 아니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언약 백성들입니다. 니은, 북방에서는 금빛이 나오나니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22절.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금빛 찬란한 광채로 북쪽에서 나타나시면 우리는 그의 두려운 위엄 때문에 감히 그를 바라볼 수가 없다. 현대인의 성경. 엘리후는 다음 장에서 나타내실 하나님 만날 준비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7. 그리고 마지막 말은 전능자를 우리가 측량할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심판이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느니라 합니다. 23절 24절. 이를 요약을 하면 기역, 전능자를 우리가 측량할 수 없다. 니은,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시다. 디귿, 공의로 심판하시는 것을 굽히지 아니하신다. 리을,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해야 한다. 미음, 그는 지혜로운 척하는 사람, 즉 교만한 자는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머릿속에 들어갈 정도로 작은 분이 아니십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알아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경외입니다. 엘리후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오히려 할 말이 있음이라 했는데 26장 2절 무슨 말이 더 남았단 말인가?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도록 길을 예비하는 소리만을 남기고 사라지고 맙니다. 8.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창조하신 자연세계를 통한 경고, 징벌, 긍휼에 대해서. 니은, 바람이 지나면 맑아지느니라는 말씀에 대해서. 디귿, 하나님 경외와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마지막 말에 대해서.